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14번에 보면은 얘는 포인트가 하나예요. 다른 거 없어. 첫 번째 줄에 원점을 출발해. 거기 밑줄 쳐. 원점을 출발하여가 가장 중요한 거야, 이게 지금. 얘가 그래서 쭉쭉쭉 가가지고 뭐야? 10, 10까지 가는 거리를 구하라는 거야, 거리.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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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봐. 얘가 지금 스타트가 이렇게 간 거야, 이렇게. 0,0에서 1,0으로 간 거야. 얼마 간 거야? 1 간 거야, 1. 그죠? 그리고 나서 뭐야? 위로 1,1까지 간 거야, 여기까지. 그럼 또 1이야. 그죠? 1. 그 다음 왼쪽으로 갔는데 이번에 한 칸 간 게 아니라 몇 칸 갔어? 두 칸을 가버렸어, 이렇게. 그 다음에 아래로 몇 칸을 갔어? 두 칸을 갔어. 보여? 그럼 여기만 봐도 규칙이 나오는 거지. 1이 몇 번 나왔어요? 2가 몇 번 나왔어요? 두 번. 그 다음에 3이 몇 개 나왔어, 지금 이렇게 하면? 두 번씩 나온 거지. 3이 두 번. 근데 이 문제는 얘가 중요한 게 아닌 거야. 뭐가 중요하냐면 10, 10은 그럼 대체 어디 있냐? 이게 중요한 거야. 알았죠? 규칙 이거 못 찾겠어? 다 찾아요, 누구나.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녀석은 계속 갈 거 아니야. 하나, 하나, 둘, 둘, 그지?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이런 식으로 여섯, 여섯, 뭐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자고. 그럼 대체 10, 10이 어디 있냐 이거야. 봐라 얘들아. 여기가 1,1이죠. 저희 1,1이야. 여기가 2,2가 되는 거지. 맞아? 규칙 찾자. 봐봐봐봐봐봐. 그럼 1,1이 어디에 있는 거야? 얘가 1,1이지. 그 다음에 2,2가 어디 있냐면 4, 4가 들어간 여기. 아니 4, 4가 아니라 이거 왜 4라고 썼어 나? 3이죠, 3. 3, 3 여기. 여기가 2,2잖아. 그지? 그럼 봐봐. 3, 3 해서 4, 4, 5, 5로 갈 거 아니야, 맞아? 여기가 5, 5잖아. 5, 5가 그럼 다시 여기가 1,1, 2,2, 5, 5 그럼 몇 컴 몇이야 이거? 응. 여기가 3,3이야. 그럼 해볼까? 얘가 A1이라고 하자. A1이 1이야. 보여? 얘가 A2야. A2가 3이야.
얘가 A3야. A3가 5야. 어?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 등차 수열. 그럼 일반항이 뭐예요? 일반항이? 공차가 얼마야? 공차가 2인 거 아니야, 얘네들? 그럼 얘가 2n-1이 일반항인 거 맞아요? 그래, 안 그래? 근데 우리는 마지막에 가다가 몇 컴마 몇을 알고 싶다고? 10, 10을 알고 싶다. 10, 10. 그럼 10, 10은 몇이냐면 A 10번째잖아. 야, A 10번째는 여기다 10 집어넣으면 몇 나오는 거야? 몇 몇? 19, 19. 어이구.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러면은 19, 19까지 가라는 이야기는 뭐야? 아하, 그렇구나. 1이 두 번, 2가 두 번, 3이 두 번, 4가 두 번, 몇 번 두 번까지? 19 두 번까지니까 어떻게 돼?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19까지 가는 K의 몇 배다? 두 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요?